인사드리겠습니다. 아리포털 책임을 맡고 있는 곽영진입니다. 예, 오늘 이 자리는 저희 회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회사를 위해서 도와주시는 분들, 임원들만 제가 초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경과 보고하고 그리고 어디까지 아리포탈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거기에 대해서 1시간 동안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에 앞서 제가 어릴 때마다 항상 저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힘들 때마다 격려해 주신 한 만 4년 넘었죠. 5년 차 저를 계속 도와주고 계시는 이관희 경찰대학 명예교수님이자 저희 회사 상임고문님입니다. 저희 회사 상임고문님이 지금 경찰대학 명예교수도 하지만은 지금 현 경찰청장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교수님의 제자들입니다. 근데 경찰 같으면 도둑을 잡아야 되는데 시와 노래를 너무 잘하십니다. 오늘 시 한 수 <laughs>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관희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.
예, 방금 소개받은 이관입니다. 우연한 기회에 이 곽영진 회장을 만나게 됩니다. 그때 당시 이제 스마트 포탈이라는 회사였는데, 근데 그 아이템을 그때 들어보니까, 제가 이 헌법에는 그 문화국가주의라는 게 있습니다. 우리 헌법 총강이 9개 종인데 그 중에 제9조가 문화국가주의인데 21세기 문화의 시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문화국가의 비전을 가져야 된다는 게 이제 헌법의 기본 원리입니다. 그런데 특히 제가 그 문화국가주의가 실천이 돼야 실질적으로 우리나라가 선진민주 법치국가가 된다는 게 제 헌법 철학입니다. 제가 2005년에 이제 헌법회 회장을 하는데 그때부터 문화국가주의 실천을 제가 강조하고 그래왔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정년하는데 이 아리포탈의 그것이 바로 문화국가의 핵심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제가 거기 꽂히기 시작을 <laughs> 해가지고, 아까 저 세월이 이렇게 빠른지 모르고 곽 회장은 4년이라고 그러는데 정확하게 지금 6년, 만 6년입니다. 6년을 제가 옆에서 지켜봤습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는 그때도 뭐가 결정적인 투자자만 나타나고 그러면 확 될 것 같은데 예, 그렇게 결정적인 투자자가 안 나타나고 조금 계속 보완을 해왔습니다. 계속 옆에서 제가 그러니까 그 2015년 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판이 다른 컨텐츠가 지금 딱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도 그 여기 50억 투자하시는 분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정말 뭐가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대한민국이요, 앞으로 10년 내에 초일류 국가가 되는 비전이 돼 있는 겁니다. 지금 소위 혁신, 세계적인 혁신 국가 제1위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AI를 중심으로 한 소위 4차 산업시대의 그 펀더멘탈이 탄탄하기 때문에 지금 정치는 개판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그 어둠만 거치면 그냥 세계 초인류로 나갈 여러 가지 돼 있는데, 우리 아리포탈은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초인류 국가로 나가는 최고의 IT다. 이렇게 제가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늘 제가 우리 곽 회장이 얘기지만 이 소통 홈페이지를 마련해 주지 않습니까? 개인 홈페이지를 마련해 주고 그 홈페이지에서 자기가 그냥 회원들하고 자연스럽게 소통하면서 소통만이 아니라 소위 제가 좋아하는 문화국가 소통만이 아니라 소통하면서 유통까지 돼버리고 그 유통 과정에서 모든 수익이 또 자기한테 오는 말이죠. 이거 그야말로 카톡이니 페이스북이니 뭐 이런 걸 갖다가 정말 능가할 수 있는 대단한 콘텐츠를 갖고 있는 이런 우리 아리포탈에 제가 그 헌법학자로 정말 운이 좋아서 이런 인연이 되지 않았나. 만나지 않았으면 저는 맨날 그 골방에 앉아가지고 그 잘난 헌법, 지금 헌법대로 됩니까? 사회가 너무 엉터리 이 사회죠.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경찰 제자들 청장이고 뭐고 다 내가 맨날 뭐라 그럽니다. 완전히 새로운 국가, 문화국가, 문화경찰, 새로운 경찰이 돼야 됩니다. 지금. 그거를 제가 문화경찰이라는 컨셉을 한 20년 전부터 해서 헌법 2005년 헌법회장 때부터 문화경찰 컨셉을 만들어서 경찰관 시 한수 외우기 운동 이런 것들 제가 해서 제대로만 됐으면 벌써 새로운 경찰이 됐을 텐데 아직까지 과거의 틀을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. 이 아리포탈이 여태까지 그냥 13년의 그 인고의 세월 동안에 그대로 아직까지도 못 벗어나 있듯이, 그래서 오늘 이 귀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늘 충분히 논의가 돼가지고 정말 그 문화국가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오늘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그런 제가 그런 바람을 갖게 됩니다.
13년 동안 사무실 13번 옮겼습니다.
그동안에 11번 쫓겨나갔고 2번은 자진해 갔고, 그러니까 쫓겨나가기 직전에 또 교수님이 저를 또 구제해 주시고 어려울 때마다 계속 그 중에서 제가 약속을 가장 많이 어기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됩니다 하고 수차례 얘기했는데 끝까지 믿어주신 분이 있습니다. 자, 서해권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. 모시고, 예, 박수로.
어느덧 몇 년인지 모르겠네요. 한 8, 9년 된 것 같은데 인연을 맺은 지가. 그런데 저도 IT 쪽을 전혀 몰라요. 이 계통을 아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8, 9년 전에 무슨 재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와서 보니까 참 초라하기 짝이 없고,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끌렸어요. 그리고 이거는 된다는 마음이 자꾸 왔어요. 근데 중요한 건 된다는 마음은 가졌는데 되기는커녕 자꾸 부도위기야. <laughs> 수시로. 그래도 된다는 그 마음이 한 번도 흔들린 적은 없어요. 그리고 계속해서 신뢰했고. 근데 어차피 진짜 작품은 옥동자를 하나 만들어내려면 참 인고의 세월이 필요합니다. 근데 그 인고의 세월 동안에 우리는 많은 아이디어가 창출이 되고, 그리고 저는 가장 무엇보다도 그 오랜 세월, 그 믿을 수 없는 환경을 같이 동행하는 좋은 사람들을 만난다는 거죠. 즉흥적으로 뭐가 되면 기회주의자도 많이 생기고, 그래서 나중에 회사가 잘 돼도 서로 막 마귀다툼하고 그러지만, 정말로 인고의 세월을 견디면서 정말 튼튼한 회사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우리 세대 누리는 것이 우선이 아니고 이것이 자손 대대로 작품이 돼서 이 나라를 기초를 세울 수 있는 그런 것이 됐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, 이 업종이 이것이 우리나라 여러 가지 그 4차 혁명이 변화될 때 어떤 주도 역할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주어질 것 같다 하는 마음을 제가 이렇게 전달한 적이 있는데, 전 또 될 줄 믿습니다. <laughs> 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
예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, 서해권 목사님은 제가 수많은 목사님과 여러분들을 뵀지만은 진짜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. 예, 본인이 교회 사역을 하시면서 저렇게 과연 할 수 있는 목사님이 있을까 할 정도로. 그리고 지금 참담당의 총재님도 오셨는데 총재님 인사 한번 하세요. <laughs> 예, 참담당 총재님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박진 총재님. 예, 그리고 무한사랑의 오성 총재님. 예. <clears throat> 그리고 무한사랑 그룹의 원장님. 예.
고맙습니다.
그리고 황명찬 교수님. 예. 예, 많은 분들을 제가 다 일일이 소개를 다 해야 되는데, 시간 관계상 개별적으로 인사드리는 걸로 하고, 지금 현재 저희가 13년을 우여곡절 끝에 프로그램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. 뭐 소개를 시키려고 그러니까 안 시킬 수는 없고 <laughs> 지금 제가 오신 분 중에 이종삼 부회장님도 오셨습니다. 저기 계시는데, 제가 맨날만 좀 발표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임병춘 회장님, 유통의 30년 대가인 임병춘 회장님도 오셨고, 그래서 지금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제가 인사를 시키고.